안녕하십니까. 이찬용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 <laughs> 116편 인플레이션과 부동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Bank of Canada에서 캐나다 중앙은행에서 4월 13일 날 금리를 0.5% 인상을 했죠. 그리고 4월 25일 날부터 quantitative tightening, 그러니까 양적 긴축을 하겠다라고 얘기했죠. 양적 긴축이라는 거는 우리가 양적 완화했을 때, 양적 완화를 했을 때 돈을 찍어서 시중에 있는 채권을 사들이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사들였던 채권을 시중에다 파는 거예요. 팔므로 해서 시중에 있는 돈이 다시 은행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금리를 올리고, 금리도 0.5% 올려서 이제 중앙은행 금리가 1%가 됐죠. 1%. 그리고 25일부터, 그러니까 벌써 이제 시작한 거죠. 채권을 내다 팔겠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기자회견을 했을 때 이제 중앙은행 총재 팁 맥칼럼이라는 사람이 시사한 내용에 따르면 이제 많은 그 이코노미스트들 얘기는 다음번에 금리를 올릴 때는, 다음번이 6월 1일이에요. 6월 1일에는 0.75%를 올릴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굉장히 hawkish한 그런 발언을 한 거죠. 0.75% 그러면 연말까지는 2% 금방 올라가지 않겠느냐. 0.75 올리면 1.75 되는 거잖아요. 그죠? 6월 1일 날 1.75가 되면 두 번만 올리면 2.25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2% 이상 올라가지 않겠느냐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죠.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두고 봐야 되는 거죠. 경제라는 게 살아있는 동물과 같은 거니까. 토론토 그 주택 가격, 주택 거래량은 작년에 비해서 41% 줄어들었어요. 41% 줄어드는 게 이제 원인들이 이게 그 BNN에서 리포트한 걸로 보면 지금 borrowing cost가 비싸졌다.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서 이제 그 거래량이 집을 살려는 사람들이 주춤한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래서 구매자들이 주택 구매를 미루고 있다. 왜냐하면 주택 가격이 너무 빠른 시간 내에 너무 급속히 올랐기 때문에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주택 가격이 좀 천천히 완만하게 상승하지 않겠느냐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서 발표한 거는 좀 더 자세하게 지금 그 borrowing cost가 올랐기 때문에, 모기지나 여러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주택 시장은 조정을 받는 거다. 그러나 그 굉장히 시장 자체가 그 살려는 사람들, 살려는 주택의 수요에 비해서 팔려는 사람들이나 공급이 적기 때문에 굉장히 그 시장 자체는 그 가격을, 지금의 가격을 어느 정도 support할 수 있다. 유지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크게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이 잠깐 주춤한다 그래가지고 그 policy maker들, 그러니까 정부나 국회에서 주택시장의 문제가 해결됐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주택시장의 lack of inventory, 물건이 매물이 모자란다는 사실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 그게 현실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주택시장이 멈칫해서 안 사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영원히 주택시장에서 주택을 안 살 거다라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우리가 그 사람들은 주택이 필요한 사람들이고 우리가 그동안 다양한 주택을 충분히 공급하지 않는다라면 이 pent-up demand, significant amount of pent-up demand, 이 쌓여있는 수요들이 나중에 곧 엄청난 그 주택 가격의 폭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어요. 그죠? 이 말을 잘 새겨 들으셔야 돼요. 그죠? 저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지난 한 달, 지난 1년 동안 주택 가격, GTA 평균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느냐 보면 작년부터 계속해서 쭉 올라와 가지고 올 2월 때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이제 내려가고 있는 거죠. 3월, 4월 두 달 연속 내려간 거죠. 연속 뭐 처음엔 잠깐 3,000불, 그 3만 불 정도 내려갔다가 지금 이제 거의 한 뭐 5만 불 정도 내려간 거죠. 그래서 지난달에 비해서 3.5% 내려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비해서는 15% 올랐다고 돼 있어요. 네, 평균 거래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뭐 단독주택이 많이 거래됐는지 뭐 콘도가 많이 거래됐는지 그런 건 나중에 나오겠지만 실제적으로 전체적인 걸 합쳤을 때 15% 올라갔고 한 달 동안 3.5% 내려갔고 거래량 자체는 작년에 대비 41%, 작년에 비해서 지금 41% 정도 거의 반토막 난 거죠, 거래가. 그러니까 지난달에 비해서도 26.9%가 줄어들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거래량도 줄고 가격도 줄었다. 그렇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아까는 거래 가격이, 이거는 benchmark price, home price index price. Index price라는 거는 우리가 거래량에 비해서 실제적으로 보다 더 정확하게 그 건물의 물건의 가격이 어떻게 변했느냐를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게 benchmark price예요. 그죠? 뭐 비싼 게 많이 팔리면 거래 가격이 올라갈 수 있고 싼 게 많이 팔리면 거래 가격이 내려갈 수 있잖아요. 평균 거래 가격이. 그런데 이건 그렇게 안 하고 benchmark price, 물건마다 가격을 정해놓고 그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느냐를 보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서 만든 지표예요. 이것도 뭐 꼭 맞는다는 보장은 없죠. 그런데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이것이 더 신뢰할 수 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GTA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전체 가격을 놓고 보면 약 30.6% 올라간 걸로 됐죠. 지난 1년 동안에. 그리고 단독주택은 29.9%. 그 다음에 이제 그 attached라는 건 이제 freehold townhouse죠. 관리비 내지 않는 타운하우스. 이런 것들은 1년 동안 30% 올랐고, 그 다음에 일반 콘도 타운하우스 또 30% 정도. 그 다음에 콘도는 31.4% 이렇게 오른 걸로 돼 있죠. 그럼 지역별로 보면 어디가 제일 많이 오르고 덜 올랐느냐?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듀람 region 동쪽 끝이죠. 동쪽 끝. 거기는 37%. 단독주택 제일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할튼 region이 24.3%, 이제 토론토가 25.6%, 이렇게 두 군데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제일 덜 올랐다라고 얘기하죠. 덜 오른 지역이 25%면 대단한 거예요. 그죠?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듀람 region이 37%, 그 다음에 이제 토론토가 22.6%, 그 다음에 할튼 region도 22.7%에서 토론토와 할튼 region이 제일 단독주택 같은 게 덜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듀람 지역이나 아니면 필, 요크 region이 좀 많이 오른 거죠. 필, 요크, 듀람 지역이 제일 단독주택 많이 올랐다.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듀람 지역과 요크 region이 많이 올라갔고, 그죠? 그 다음에 심코 쪽도 37% 많이 오른 거죠. 외곽 쪽이 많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토론토와 그 다음에 할튼 지역은 좀 덜 올랐다. 할튼 지역이라 그러면 옥빌이나 벌링턴 뭐 그쪽이 할튼이죠. <clears throat> 근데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렌지빌이나 아니면 듀람 region, 요크 region 여기가 좀 많이 올라갔고, 근데 심코 쪽도 많이 오르고, 제일 덜 오른 쪽이 할튼 쪽과 그 다음에 토론토 쪽 타운하우스 덜 올랐다. Apartment, 콘도 apartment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외곽이 많이 오르고 할튼 쪽과 토론토 쪽이 덜 올랐다. 이제 이렇게 Home Price Index의 벤치마크 데이터를 보면 주로 이제 북쪽이나 동쪽이 많이 올라갔고 토론토와 서쪽은 좀 덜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죠? 이게 지난 1년 동안을 놓고 본 어떤 성적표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실제 거래 가격을 놓고 봤을 때 단독주택이 지난 한 달 동안 3월, 4월 한 달 동안 어떻게 변했느냐 놓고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토론토 센트럴이라 그러면 돈벨리 파크웨이에서부터 400번 사이, 그 영, 베이뷰, 배더스 이쪽 그 사이에요. 그러니까 돈벨리 파크웨이에서부터 400번 있는 데까지 그 사이. 그래서 돈벨리 파크웨이 동쪽은 토론토 이스트, 근데 400번 서쪽은 토론토 웨스트. 뭐 정확하진 않지만 거의 그렇다는 거예요. 러프하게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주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쪽이 이제 토론토 센트럴이나 벌링턴, 토론토 웨스트, 미시사가 쪽은 단독주택들이 상대적으로 올랐다 하는 거죠. 그리고 주로 이제 밀튼, 뉴마켓, 옥빌, 윗비 이쪽은 좀 상대적으로 많이 내렸다. 7%, 8%, 10%까지 내려갔다. 한 달 동안. 이제 그런 얘기죠. 다른 지역은 이제 보통 3%, 4%, 5% 요 정도씩 한 달 동안 내려간 걸로 돼 있어요. 근데 주택이 내려갔다 하더라도 실제로 매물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매물이 확 줄어가지고 실제로는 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은 좀 내렸는데 팔려는 사람이 없다는 거. 그 가격에 안 팔겠다는 심리가 이제 작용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거래량이 없는 거고, 액티브 리스팅이 오히려 많이 늘은 거는 벌링턴이 이제 60개 정도, 60% 정도 더 늘었고, 그죠? 그다음에 토론토 웨스트나 미시사가 이런 쪽도 30% 이상 실제로 매물이 늘어났어요. 매물이 늘어났다는 거는 이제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는 룸이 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예. 그래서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뭐 리치몬드나 미시사가 반 쪽이 조금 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클래링턴, 벌링턴, 오로라, 옥빌이 많이 떨어졌다 그러는데 이 그 숫자들이 좀 회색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이 숫자가 너무 거래량 자체가 뭐 30개, 28개, 13개 뭐 숫자가 너무 적어서 이게 데이터로서의 신뢰성에 사실은 의문이 있는 거죠. 최소한 뭐 50개, 100개는 팔려야 우리가 평균으로 뭐 트렌드가 어떻다 얘기할 수 있는데, 뭐 10개, 20개 팔린 거 가지고 뭐 트렌드를 얘기한다는 거는 이런 건 정말 그 데이터의 어떤 그 신뢰도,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그 신뢰할 수 없는 데이터라고 보는 거죠. 하여튼 전체적으로 타운하우스도 7% 정도 내려갔다. 근데 이제 뭐 미시사가나 리치몬드나 반 쪽이 상대적으로 덜 내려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콘도 같은 경우에도 보면 지금 보면 토론토 센트럴, 토론토 가운데 쪽 이게 좀 올랐고 나머지는 많이 떨어진 걸로 돼 있어요. 특히 토론토 웨스트나 뭐 여기 많이 떨어진 걸로 돼 있고 벌링턴, 마캄 떨어진 걸로 돼 있는데 지금 토론토 다운 센트럴이 많이 0.3% 오른 걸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좀 이상해가지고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토론토 다운타운에 one bedroom 같은 경우에는 특히 다운타운에서도 베이 스트리트, 유니버시티, 워터프론트 제일 비싼 데죠. 거기 보면 one bedroom 같은 경우에는 지난 한 달 동안 3.6% 내려갔어요. 올라간 게 아니에요. 내려갔어요. 전체적으로 GTA가 2.3% 내려간 거에 비해서 다운타운 one bedroom은 3.6% 내려갔어요. 지금 이게 뭐 어떻게 해서 이게 토론토 센트럴이 올랐나? 그래서 제가 미드타운이나 아니면 노스욕 쪽 영 스트리트 좌우로 이렇게 쭉 봤는데 거기도 다 3. 몇 퍼센트, 3%, 4%씩 내려갔어요. 근데 이거는 0.3% 올랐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외곽 그 센트럴의 좀 바깥쪽이나 아니면 그런 쪽에 two bedroom 이런 것들은 싼 거에 좀 two bedroom 같은 좀 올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거나 사고 팔고 하는 지역은 토론토 센트럴도 콘도 가격이 내려갔어요. 그죠? 콘도도 내려갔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시장이 좀 내려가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내려가고 있는데 이제 뭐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것도 그거 제가 알고 싶은 건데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거죠. 어떻게 될 거냐. 부동산 시장이 폭락하느냐, 인플레이션 되고 금리 오르니까 집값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인플레이션이 되면 모든 물건값이 오르고 건축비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다 오르면 결국은 뭐 고기값도 40% 오르고 그다음에 가솔린 값은 뭐 100% 오르고 뭐 다 오르는데 그럼 집값만 안 오르느냐? 집을 새로 질래도 건축비 오르고 인건비 올라가는데 집값 당연히 올라가는데 어떻게 안 오르느냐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되고 금리가 오르니까 지금 당장은, 그리고 사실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택 가격이 잠깐 쉬어가는 건데 지금 겹친 거잖아요. 그죠? 겹쳤는데 지금 당장 주춤하지만 결국은 물가가 오르면 건축비 오르니까 집값은 올라간다. 올라간다, 집값은. 고깃값 오르고 쌀값 오르고 그죠? 밀가루값 오르고 빵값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자동차 가격도 오르고 다 올라간다는 거죠. 컴퓨터 가격도 올라가고 다 올라간다는 거죠. 주택 가격도 결국은 올라간다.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오르기 때문에 모든 원가가 다 올라요. 그러면 올라간다.
게다가 주택의 원가가 오름으로 해서 builder들이 주택을 짓는 거에 대해서 motivation이 안 생기잖아요. 집값이 오르기 전에는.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주춤하면 수요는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난민도 오고 이민은 더 많이 오고, 그죠? 주택가격이 오르니까 젊은 사람도 더들 너도 나도 뭐 살라고 지금 난린데, 돈 모아서 뭔가 살라고 난린데, 그렇잖아요. 젊은 사람들 지금 트렌드가 그거잖아요. 젊은 사람들도 지금 돈 10,000불, 2만 불, 3만 불씩 모아가지고 뭔가 살라고 지금 애쓰고 있잖아요. 그죠? 결국은 주택가격이 오른다. 근데 그러면 그게 언제냐, 언제, 얼마나 기다리면 되느냐. 그럼 알 수 없죠. 알 수 없지만 뭐 빠르면 다운타운 콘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더 떨어질 것 같지도 않고 이제 9월 달에 학기 시작하게 되면 그 전후에서 좀 오르지 않겠느냐. 조금씩 이제 스탑 떨어지는 게 스탑하고 조금씩 리커버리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빠르면, 아니면 적어도 내년 봄까지는 리커버리 된다. 다른 지역의 다른 물건들도 내년 봄 되면 더 이상 떨어지진 않는다. 또 오히려 올라가지 않겠느냐. 전 그렇게 봐요. 근데 그렇게 보기 위해서는 이제 인플레이션과 금리나 세계적인 경제 상황을 봐야 되는데, 지금 미국의 중앙은행이 오늘 금리를 0.5% 올렸어요. 그죠? 이제 캐나다는 이제 4월 지난달에 올렸지만 0.5% 올렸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이제 통화 긴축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제 그 채권 보유한 게 자산 보유가 9 to 9조 달러 정도. 사실 COVID 전에 6조 정도 됐었거든요. 6조 정도 됐었는데 9조가 된 거예요. 한 1년, 2년 만에 한 3조가 왕창 늘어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 그래서 뭐 6조까지 가는 게 아니라 어차피 매년 조금씩 늘려왔기 때문에 한 6.5조 정도나 뭐 7조까지는 보유한다고 보면 2조에서 2.5조 정도를 이제 내다 판다는 거죠. 그만큼 2조에서 2.5조 정도의 통화량을 흡수하겠다는 거죠. 미국의 1년 GDP가 한 20조 좀 넘죠. 20조, 20 trillion, 21, 22 trillion 정도 되죠. 좀 늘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는데 2 trillion이면 2조면 거의 GDP 10%예요. 모든 사람의 주머니에서 돈을 10%씩 빼가는 거예요. 내가 쓰는 돈에 10% 빼가겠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적은 돈이 아니죠. 그죠? 우리가 HST 한 번 더 내야 돼요. <laughs> 그런 정도의 돈을 빼가겠다는 거예요. 이제 시장에 큰 영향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금리가 0.75에서 1%, 미국은 레인지로 돼 있죠. 0.75에서 1% 되고 다음에 올리는 것도 빅 스텝으로 갈 거다라는 인상을 많이 줬어요. 그래서 0.5%또 간다. 그러면 1.25에서 1.5까지 가지 않네. 그럼 미국도 연말에 2% 가니? 이제 그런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문제가 생긴 게 이제 제가 뭐 계속 얘기했던 거지만 미국이 금리를 올림으로 해서 인플레이션이 됨으로 해서 그래서 미국 1, 4분기에 GDP가 1.4% 내려갔어요. 마이너스 1.4%. 원래 한 1% 정도 성장하지 않겠느냐라고 봤는데 거꾸로 마이너스 1.4%가 됐어요. 그래서 그 예상과 실제 폭이 2.4%, 마이너스 2.4%. 엄청난 차이죠. 왜 이렇게 됐느냐? 그죠? 인플레이션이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투자도 안 돼 있고, 근데 더 심각한 거는 무역 적자가 엄청나게 많이 됐다. 뭐 석유 수출만 하다가 석유 수입해야 되잖아요. 석유값도 뭐 40불, 50불 하던 게 100불 넘게 수입해야 되잖아요. 원유 가격도. 무역 적자가 엄청나게 됐다. 실제로 그 소비자들의 소비는, 국민들의 소비는 2.7% 늘어났지만 인플레이션이 7.8% 됨으로 해서 5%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2.7%에서 7.8%를 까고 나서 보니까 마이너스 5%라는 거죠. 실제 소비의 증가는 마이너스 5% 증가라는 거죠. 5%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GDP가 1.4%. 아무리 그 돈을 우리가 쓴다 그래도 그건 물건값이 오른 거기 때문에 실제로 쓴 거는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다. 그랬더니 미국의 이코노미스트들 얘기하는 얘기 뭐냐면, 아, 이 데이터는 노이즈다. 시그널이 아니다. 경제의 어떤 현상을 딱 보여주는 시그널이 아니라 이건 노이즈다. 잘못된 데이터다. 잘못된 데이터다 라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이게 굉장히 큰 시그널일 수 있어요. 전 그렇게 봐, 시그널이라고 봐요. 그 5월 2일 날 CNBC에서 나온 그 칼럼에서 보면 Federal 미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고 하는 것들이 그런 것들로 인플레이션과 싸우려고 한다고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오히려 그 요즘 잡도 많아가지고 잡 시장이 굉장히 좋은데 잡 시장도 죽여버리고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하면 잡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잡 시장도 죽여버리고 임금도 줄여버리고 동결시키거나 줄여버리고 오히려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한 얘기, 제가 지난 한 두세 달 동안 한 얘기 똑같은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인플레이션을 잡기를 바라지만 그러나 실제로 지금의 인플레이션의 루트, 인플레이션이 왜 생겼냐 하는 것들이 중앙은행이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을 벗어나 있다.
너희들이 할 일이 아닌데 왜 너희들이 나서서 이걸 하느냐는 거죠. 결국 그 에너지 문제 때문에 그 국제적인 국제 정치의 그 역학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는 건데 네가 뭐 금리 올려서 그걸 해결이 되느냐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똑같이. 그러나 지금 이제 EU에서는 러시아가 하루에 1,000만 배럴씩 그 원유를 생산하고 있는데 뭐 세계에서 제일 많이 생산하는 게 미국, 러시아, 사우디잖아요. 그죠? 걔가 이제 거의 한 전체 석유의 한 3분의 1 정도를 생산하고 있죠. 전 세계 석유에 셋이서 그렇게 생산하고 있는데 이제 러시아 석유를 밴을 하면 유럽에서 연말까지는 러시아 석유를 안 사겠다. 석유 안 사겠다. 그러면 딴, 안, 뭐 안 쓸 수는 딴 데 걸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딴 데 더 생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펙 플러스에서 오늘 결론이 난 게 우리도 어느 정도 양 증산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오펙 애들이 자기네들 약속한 만큼 이제 생산 안 하고 있어요. 말로만 립 서비스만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생산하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미국도 지금 생산을 뭐 1,000만 배럴 생산하다가 한 200만 배럴 더 생산하고 있죠. 그 다음에 비축유도 조금씩 풀고 있잖아요. 비축유 푸는 건 사실 그건 껌이에요. 그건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근데 하여튼 전체적으로 다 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란 핵협정을 되면 이란산 석유를 풀어주자라는 얘기도 미국에서 하고 있지만 러시아에서 반대하고 있죠. 근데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고, 그래서 이제 석유가 시장에서 여기저기서 조금씩 조금씩 객출을 해서 수요와 공급을 대충 맞춰나갈 것 같아요. 연말이 되면. 그래서 에너지 값은 안정될 거라고. 그래서 200불 올라간다 해도 안 올라가고 있잖아요. 100불대에서 지금 안 올라가고 있잖아요. 안정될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연말 전에 끝나면 뭐 푸틴이 맘먹기 달린 거잖아요. 내가 끝나면 끝내는 거지. 그잖아요. 그죠? 반대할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푸틴이 끝내겠다는데. 끝내게 되면 러시아 석유가 다시 시장에 나오게 되면, 지금도 사실 나오고 있어요. 중국이나 인도나 뭐 헝가리나 친러시아 국가들은 러시아산 석유를 싸게 사고 있죠. 지금 시장 가격이 110불대인데 거의 90불대에 팔고 있잖아요. 그죠? 90불대 중국이나 인도나 뭐 이렇게 싸게 사잖아요. Why not? 왜 싸게 안 사? 내가 뭐 무슨 그 뭐 괜히 내가 뭐 그 석유 안 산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전쟁에 이기나? 아니잖아요. 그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러시아산 석유가 나오면 시장에 오히려 석유가 넘치는 거예요. 공급이 넘칠 수 있어요. 그래서 석유값이 뭐 100불이 아니라 80불, 70불, 60불, 50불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요. 내년에. 전 그렇게 봐요. 솔직히. 그러면 이제 인플레이션은 잡히겠죠. 그죠? 인플레이션은 잡히겠죠. 제가 저번에 말 석유값이 60불대로 돌아오면 인플레이션은 안정이 된다.
100% 맞는 얘기예요. 역사가 말해주고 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런데 사실 중요한 게 뭐냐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세계적인 곡창지대잖아요. 전 세계 밀 생산량의 3분의 1이 우크라이나, 러시아에서 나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자마자 그 시카고 곡물시장에서의 그 <laughs> 밀값이 2배 이상 확 뛰어버렸어요. 그죠? 2배까지 뛰어버렸어요. 지금도 작년 이맘때 744불이었던 게 지금 1100불이에요. 선물시장에서 올 7월 인도분. 이게 그러면 이제 이게 밀가루 값만 오르는 게 아니라 밀가루 값 오르면 빵값 오르고 빵값 오르면 인건비 오르고 인건비 오르면 뭐 딴 것도 오르고 다 오르 이렇게 하나가 오르면 이렇게 쭉 옆으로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물가에 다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밀가루 안 먹고 사는 사람 뭐 있어요? 라면 값도 오르고 다 오르겠죠. 그죠? 결국 에너지로 시작된 인플레이션이 이제 식료품 쪽으로 인플레이션이 옮겨가고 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얘기 summary하면 인플레이션은 에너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식료품 쪽에서 오는 거죠. 밀가루는 사실 올해 밀 생산해야 된 밭이, 밀밭이 전부 다 전쟁터로 바뀌었잖아요. 전쟁 끝나면 밀가루 나오나요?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아니잖아요. 농사를 지어야 되잖아요. 또 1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죠? 농사는. 이게 그냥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죠? 빵을 못 먹는 사람이 많죠. 그거에 의해서 가장 피해보는 사람은 어디에 있어요? 가난한 나라. 아프리카. 가난한 나라 피해를 보겠죠. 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모든 물가 가격이 오르고 건축자재도 오르고. Building material은 이미 많이 올랐어요. 토론토는 작년 대비 올 1, 4분기에 building material, 건축 건자재 값이 26.5% 올랐어요. 지금 뭐 그 주택 가격이 15% 올랐다, 30% 올랐다, 벤치마크 30% 올랐다 그러지만 실제적으로는 원가가 26.5% 올랐어요. 이게 오른 게 아니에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죠? 원가가 올랐으니까 당연히 오르는 거죠. 그죠? 이게 이제 1, 4분기가 그렇고 2, 4분기, 3, 4분기 계속 오를 거잖아요. 그죠? 어떻게 되는 거냐? 주택 가격은 결국 eventually 기다려라. 또 오른다는 거죠. 실제로 pent-up demand도 좀 쌓여서 지금 안 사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호시탐탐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당분간은 지금 좀 이제 뭐 슬로우하기 때문에 언제 얼마나 갈지 모르지만 뭐 한 연말이나 뭐 이때까지 간다고 보면 지금 내가 꼭 올해 안에 집을 팔아야 된다면 차라리 지금 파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지금 약간 좀 싸게 해서 팔면 오히려 그게 더 나을 수 있어요. 오히려 피해가 적을 수 있어요. 연말에까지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콘도 같은 경우에는 9월 달에 다운타운 같은 경우는 좀 pick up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지만 팔려는 사람들은 올해 지금 당장 팔아야 되는 거 아니라 그러면 팔지 말아요. 내년 기다려라. 기다려라. 스탑 셀링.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사는 사람은 반대겠죠. 그죠? 잘 보고 있다가 올해가 굉장히 투자하기에는 쇼핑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에요. 내 집 마련이거나 투자든 간에 올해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 전 그렇게 봐요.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된다는 사람들은 지금부터 다운타운 콘도 같으면 5월, 6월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월, 8월 오히려 9월달 그 학기 여는 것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원래 7, 8월이 좀 쉬는 달이거든요. 근데 이제 좀 가격이 내려가면 미리 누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5월, 6월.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도 좀 보다가 7월, 8월, 9월 요때가 아마 투자하기 좋을 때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12월 달. 12월. 하여튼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뭐 항상 언제든지 좋습니다. 전화 주세요. 저한테 꼭 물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 사셔도 되고 사면 더 좋고요. 그죠? 안 사셔도 되는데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주시거나 이메일 물어보시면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는 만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